제가 이제 meetup 다니면서 외국인 분들도 보고 벤처 캐피털들도 보고 하는 상태에서 왜 그렇게까지 패닉을 하고 있지 않은가라고 보면, 저는 지금 홍콩에 출장을 와 있습니다. 그 홍콩의 핀테크 위크라고 해서 단순히 이제 블록체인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이제 뭐 다른 AI를 비롯해서 다른 핀테크 기술들에 대한 이벤트가 여기저기서 열리고 있고, 겸사겸사 출장을 나와서 분위기도 좀 살펴보고 있는데, 여기 다니면서도 이제 외국인들도 그렇고 투자사들도 되게 많아요. 아시다시피 홍콩 쪽에 패밀리 오피스도 많고 뭐 자금 흐름도 많이 흐르고 있는데, meetup들 몇 군데 가다 보니까 제가 한국에서 리테일 분들 대상으로 받는 질문과는 사뭇 좀 다른 분위기가 느껴지는 주제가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과연 crypto의 alt 시장은 끝났는가에 대한 주제였었어요. 결론부터 얘기 드리면 여기에서 보고 있는 분들은 조금 다른 시각을 가졌다. 다른 시각이 뭐냐라고 하면 알트코인은 아직 제대로 오지 않았다. 그래서 오지 않았는데 이제 그 지지부진해진 시기가 좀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뭔가 온 줄 알고 있다가 끝난 거 아니냐 이제 그런 느낌인데, 원래 이렇게 봄에 개구리가 이제 깨어나고 이러면 따뜻한 날씨가 이렇게 좀 한 번에 좀 와야지 이제 봄이 왔구나 하면서 개구리도 깨어나는데, 이제 그런 시기가 없이 좀 애매하게 이제 추위도 지속됐다가 살짝 따뜻해졌다가 풀릴랑 말랑하는 이제 그런 날씨가 좀 이어지다 보면은 이제 애매하게 봄이 온 건가 안 온 건가 이런 착각을 일으키는 시기가 있는데, 그거랑 비슷한 때가 좀 요즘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근거를 들어서 얘기를 해주자면 그 비트코인 dominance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근데 5월부터 그리고 뭐 8월 그리고 현재 이어지기까지 비트코인 dominance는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흘러 들어가면서 crypto 시장의 전체 활황이 들면 그 자금이 보통 알트코인으로 순환이 되는데, 기관 형태로 자금이 많이 들어오고 비트코인 ETF 형태로 들어오다 보니까 예전과는 달리 이제 웹3 회사에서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이 바로 풀리는 것과 달리 전통 금융기관들이 이제 뭐 보유하고 있는 형태로 가다 보니까 그만큼의 이제 강한 기대감 대비 비트코인으로 들어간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순환이 빨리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dominance가 지금 현재 한 56% 정도까지 내려온 상황이라서 전통적으로 봤을 때 한 55% 미만, 50%대 이제 초반 정도까지 내려오면 알트코인이 이제 본격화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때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시기도 정말 이제 끝물이다, 끝물이다라는 얘기가 정말 점점 더 많은 분들이 하는 때를 보면, 아, 이제는 정말로 알트코인 dominance가 점점 점점 내려와서 다시 한번 이제 반등을 할 때가 오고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두 번째로는 뭐 금 많이 올랐다는 얘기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 다시 하락하긴 했지만 주식, 뭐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뭐 최고가 갱신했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관점에서는 그러면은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알트코인이 그런 최고점이나 전고점들을 찍고 왔냐라는 측면에서 그런 적이 없었어요. 알트코인 시장이 끝났다 하려면 와야 끝이 날 수 있는데 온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알트코인은 아직 제대로 시작이 되지 않았다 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훨씬 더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뭐 이제 잘 아시는 것처럼 뭐 금리 인하도 이제 본격적으로 되는 것들이 이제 남아 있는 상황이고, 뭐 솔라나 ETF 같은 거 이후에 이제 XRP 같은 경우도 이제 ETF를 뭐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많은 분들이 아시죠? 기관의 유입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냐라고 하면은 비트코인 ETF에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비트코인 ETF를 그 신호탄을 쏜 곳이 어디냐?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이제 자산운용사 중에 하나인 이제 블랙락에서 시작을 했는데, 블랙락에서 이제 최근에 이제 알트코인 포트폴리오를 전체 포트폴리오 중에서 15% 정도까지 확대를 하고 있는 추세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 예전에는 이제 비트코인의 선구자로 시작해서 이제 전통 기관의 유입을 이끌었던 블랙락에서 많은 곳들이 벤치마킹을 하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블랙락이 알트코인에 대해서도 비중을 높이고 있는 것들이 다른 기관들에도 당연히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그런 측면에서 비트코인 중심이었던 기관 자금의 흐름도 점점 더 알트코인 위주로 흘러갈 수 있는 상황들이 좀 많이 남아있다라는 것들을 좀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조금 더 말랑말랑하게 제가 이제 meetup 다니면서 외국인 분들도 보고 벤처 캐피털들도 보고 하는 상태에서 왜 그렇게까지 패닉을 하고 있지 않은가라고 보면, 최근에 이제 조정들이 몇 번 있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이 있었을 때 이게 구조적인 문제인 거냐, 아니 뭐 지속적으로 일어날 만한 상황이냐 봤을 때 어떤 경제 구조의 영향이라기보다는 최근에는 이제 뭐 DeFi 쪽에 있었던 뭐 작은 뇌관이 터진 것들도 있었고, 뭐 몇 주 전, 뭐 몇 달 전에 있었을 때도 뭐 바이낸스에서 촉발된 뭐 일종의 뭐 선물 포지션 청산이 훨씬 더 시장을 크게 하락을 시켰다라고 하는 것처럼, 시장이 조용하다 보니까 그 많은 투자자분들이 레버리지를 쓰고 그러면서 포지션이 오히려 더 복잡해지고 리스크가 커지는 상황들이 몇 번 발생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뭐 다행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게 본격적으로 어마어마하게 크게 터지기 전에 미리 조금 unwinding, 이제 청산이 되는 거나 이제 과정들을 안타깝게도 거치면서 이게 시장이 와르르 무너지기 전 정도 수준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에 대한 이제 매도 벽이라던가 아니면 과도한 레버리지가 일정 이제 내려오는 계기가 됐었던 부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트코인이 이제 앞에서 분위기가 만들어져서 올라간다, 기관 자금이 올라간다라고 했었을 때 그럴 수 있는 환경적 요건도 더 갖춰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많은 곳들이 얘기하는 게 이제 정말 4분기 그리고 26년 초부터는 올해 이제 규제 기반을 만들고 정책 기반을 많이 만들었던 이러한 상황들이 더 본격화되어서 이제 그에 대한 시행들, 기관들의 진출이나 서비스 도입, 투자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올해 말부터 내년 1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도 아, 이제 정말 알트코인의 뭐 여러 가지 지표들 혹은 기관들의 움직임, 이미 블랙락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들까지 포함해서 앞으로 나올 곳들까지 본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정말 새벽의 끝에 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최근에 이제 가격 이런 거 보고 힘드시겠지만 늘 더 올랐을 때 할 걸, 할 걸 이런 고민을 하셨던 때를 생각을 하시면서 어떤 감정적인 플레이를 하시지 말고 잘 버텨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도 더 살펴보면서 더 좋은 소식들이 있으면은, 그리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있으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